틱톡. 틱톡? 아, 시계를 말하는 것이군. 돌아요. 음. 네? 아하. 뭐지? <laughs> 제대로 이해를 못했어. 모임? 일단 한 바퀴 돌고 생각할까? 한 바퀴 돌 수나 있었나? 돌 수는 있네요. 모임. 이해가 안 됨. 모임. 빨리 파악해. 난, 난 이거 하느냐고 정신이 없다. 빨리 파악해. 모임. 어떻게 해야 됨? 뭐냐고? 뭐 해야 되냐고? 에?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던지고 위로? 어디로 던져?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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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던져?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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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생각해줘. 뭐요? 어디요? 던지고 가? 되냐? 아하, interesting. 어. 아니, 뭐야, 이런 개 같은 거. 아! 아, 저런 용도구만. 툭 내려가서 이거 기다리면 안 됐는데? 기다려도 되나? 아. 아니, 뭐 어디까지 돌아? 그, 그만. 아, 뭐야? 아, 뭐야 이게? 끝이 안 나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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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너 왜 이렇게 빡세졌지?
에, 언제, 아니, 지금 나가지네. 아이씨. 우! 아, 쉣! 한 바퀴 더? 한 바퀴 더? 한 바퀴 더? 아, 뭐야? 아이, 장난해! 아, 또 있다고! 아, 돌겠네, 진짜. 이게 또 있네? 세이브도 없이? 미치겠다. 이게 또 쉘점이야? 막 불도 막 움직여? 뭐야? 아니, 와, 개떡 같다. 뭐냐? 그러면 그렇지. 정말 현실적이에요. 저렇게 막 터지는 벽에 있는, 음, 가까이 부비되면은 파편을 맞겠어요? 안 맞겠어요? 음, my fault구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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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 개떡 같은 거. 아, 여기서 세이브 딱 줬으면 좀 더 낫냐. 미치겠네, 진짜. 아, 환장하겠다. 자, 개빠르게, 개빠르게, 개빠르게 내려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고민하지 마. 잘했다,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뒤져야지. 아, 진짜 너무 역겹다. 아, 깨겠습니다. 와우, 망망 피했다. 와, 쉘점이 계속해서 또.
이미 멘탈이 없어져서 더 이상 부서질 수 없다는 게 킹계의 가설.
헐. 음. 음. 아, 근데 진짜 이러고서 사패가 또 있을 것 같아. 느낌이. 나 몇 초 했겠어? 삼 분 사십칠 초. 더 있다고? 와. 앞으로 세 개가 더 있네? 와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번째는 작아 보이는데, 어, 거지 같은 것. 이거 파이프도 있을 수도 있어. <laughs>
다같이 돌자 동네 한 바퀴. 호.
어우, 아직 끝이 아니야. 아우, 뭐야, 세이브도 없어. 와. 와, 너무 역겹다, 진짜. <laughs> 근데 뒤에 부분은 비교적 쉬워 보였던 것 같기도 해. 어우, 씨, 미친. 아비. 아니, 뭐야, 이건. 아, 뭐지? 저게 왜 끼어? 원래 끼겠죠? 저렇게 돼 있으니까. 그러면은 이거 드-, 검은 꽃이 떨어지는 거 기다렸다가 넘어가는 거야? 뭐야? 이렇게 돼 있었죠. 아, 이게 정방으로 치면은 내가 갇힘. 사이드로 쳐야 돼. 아닌데? 그러니까 이게 방 걸쳐서 치면은 빠져, 바깥으로 바로 빠져나오는데 좀 가운데 쪽으로 조금만 침범하면은, 어, 완전히 가운데 있는 것도 아니고 한 요 정도? 요 정도만 돼도 껴. 대가리 반으로 쳐야지만 이렇게 바깥으로 튀어나와지네요. 그 모든 구간을 다 불편하게 만들어놨어요. 저기 설계가 싹 불편하게 둘러놨어. 개 거지 같은 놈.
뭐야? 어디로 가는, 어디로 가는 거야, 이씨. 뭐지? 잠깐. 아, 이 오른쪽 벽이 뚫려야 되나 보구나. 아, 오케이. 아우, 씨! 아, 세이브인데! 세이브가 있어? 이게 세이브가 있다고. 이게 두 번째 <laughs> 아니, 두 번째 맵도 있네? 와, 나 여기서 죽으면 진짜 할맛 안 날 것 같은데. 이거 무슨 장치지? 왜 밑에 돌벽이지? 아, 이거 그냥 고민하면 터지는 건가? 아, 모르겠네. 저 돌멩이는 또 옆쿵이야, 아래쿵이야. 아, 돌겠다 진짜. 저 물음표는 왜 있는 거야? 아, 이 분명히 이 개사이코는 분명히 나 죽일 거란 말입니다. 아, 물음표 치면은 뭔가 망할 것 같아. 근데 치지 않아도 망할 것 같고요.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건. 물음표 붕어일 가능성이 있음. 동조님.
제이 라운드 세계와 한 바퀴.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씨, 미친놈 진짜 이 개사이코놈. 아, 아니 제정신이야? 그래도 찍었어. 또 있어. 네 개야, 풍차야. 와, 미친놈 진짜 이씨. 아, 댕댕이 또 있어. 폭탄 막 떨어져. 와.
어, 어. 아이, 아, 그래, 아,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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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원래 네 놈이 그런 놈이었지. 어, 그래, 그래. 근데 어떻게 검은 꽃이 저, 저 위치에 박혀있지?
수호도 뇌절한 불빠따.
어, 진짜 미친놈. 제작자, 제작자 이거 정신 감정이 좀 필요할 듯. 아, 근데 잘 만들었어. <laughs> 이게 좀 신기하다. 어, 신기하네요. 잘 만들었다. 음. 그래서 더 열받아. 음. 잘 만들었다. 저 어떻게 저렇게 뚝 떨어지지? 응? 어떻게 설계해 놓은 거지?
어서 오세요. 여기는 풍차와 튤립이 유명한 네덜란드입니다.
세 바퀴.
순순히 굴복하세요.
아, 미친놈. 아, 근데 이 폭탄 떨어지는 거 진짜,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나 물음표 저거 그러니까 그래서 치고 싶지가 않았어. 저 무너지는 바닥이었었거든요, 저게. 아, 아, 오십이야 레인님 만원 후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개소름 돋아. 사이코야. 어떻게 이렇게 악랄하게 설계를 해버리지? 참 대단하다고 생각이 돼요. 다만 너무 난이도 쪽으로 앞서갔어. 재수없어. 아, 미친놈! 아이, 뭐야 이거. 아, 앞으로 달려야 돼. 아, 아, 한 바퀴 더. 한 바퀴 더. 아, 참. 아, 참. 너무한다, 너 진짜. 아, 진짜 좁아 터졌는데 낮잠을 뛰어도 저거 천장에 머리 박아서 되게 애매한데. 음. 따! 아, 맞다. 아, 씨. 어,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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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어이씨. 어. 아, 뭐야. 어. 야, 하이바 왜 주는 거임? 쓰고 싶은데. 쓰면 안 되나? 안 됐냐? 어? 조진 것 같다, 느낌이? 아, 저 화살표 있는 곳에다가 등껍질을 던지라는 것 같습니다. 아, 아닌데? 위에 뭐 별거 없어 보이는 그, 어...
아니. <laughs> 아, 맞고 지나간, 아, 아닌데? 아무튼 저, 저 그라인더 뒤에, 어, 화살표가 있으니까 저기다 던지면 뭐 블록 같은 게 숨어져 있겠죠? 어. 뒤져. 쓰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던지고 쓰는 것까지 하는 게 맞, 맞을 거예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지? 오케이. 하, 또 뭐 하려고? 또 뭐 하려고, 뭐 하려고, 뭐 하려고, 뭐 하려고. 조사해. 생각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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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는 반시계로 돌아야 한다. 보스전인 것 같아요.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아요. 저 붕붕이가 있네요. 어, 지금 내, 내 옆에 붕붕이가 있어. 그럼 내 눈앞에 있는 거, 지금 캐릭 옆에 있는 등껍질을 잡아서 왼쪽에 보이는 코인 위치에서 던지면은 딱 이쁘게 들어가나? 해보죠. 아, 좌우로다가 막 벤치가 날라다니네요. 와, 이거 어떻게 피했어야 됐냐? 아, 저거 다 피하면서 그냥 도는 거다. 아, 생각보다 이거보다 더 간단하네요. 구조는. 막 한 바퀴 돌 때마다 점점 어려워지고 그런 게 아니야. 그냥 다, 다, 다 피지컬로 피하라고 보신 것 같습니다. 어, 앞에 구간보다 훨씬 더 덜 역해. 할만해, 할만해. 킹만해. 모르죠. 해봐야지 아는데. 일단은 첫인상, 아, 이게 다? 첫인상은 합격. 아, 돌아! 아, 미친! <laughs>
플레이어를 햄스터 쳇바퀴 돌리는 맵이 있다.
아, 근데 뭐지? 뭐지? 언제까지 버텨야 되는 것이지? 온오프요? 온오프가 어딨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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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나 저기 일방통행으로 막힌 줄 알았어. 아, 안 막혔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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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저, 저기 있는 온오프를 나도 봤지. 봤는데, 아, 일방통행으로 막힌 걸로 봤거든요. 잘못 봤어요. 벤치 보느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천칠백 명은 알고 단 한 명만 모르는 온오프?
어, 난, 난 모르지. 난 모르지. 지금 이거 피하느라 정신없는데, 이씨. 여러분이 봐줘야 돼요.
아니, 아, 아, 기어코 니놈이, 아, 그런 실수를 범을 했구나. 아, 절대 저 실수 안 할 거라고 머릿속, 마음속으로 다짐을 했건만. 밑에 장치 있어요. 음, 저 밑에서 검은 꽃이 올라오겠구만. 그쵸? 아, 뭐, 아, 점프했어. 아, 씨. 어때? 아, 근데 이 벤치가 한 바퀴 돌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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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어제부터 마리오 챌린지까지 한 시간 일 분, 이 맵은 현재 세 시간 칠 분째 플레이 중.
쳐. 아, 진짜! 아, 거기까지가 왜 있어, 이씨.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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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겨워. 어, 어, 아, 아, 이 벤치 안 꺼져? 아, 진짜. 저, 그만. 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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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겠다. 틈이 안 나온다. 한 바퀴만 더 돌자. 한 바퀴만 더 돌자. 딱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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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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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딱. 됐어, 됐어. 지금 고고. 한번 치고요. 던지고요. 어, 어, 어. 아, 진짜 저거 그지 같네, 진짜, 씨. 아, 저놈 못 죽여? 개띠껍네, 저거. 어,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좀 더 빠르게 시작할 수 있다. 개꿀. 한 바퀴만 더 돌자. 됐어. 쳐. 아! 어. 음. 아씨. 됐어. 아씨, 이걸, 아! 한 바퀴 더 돌아! 한 바퀴 더! 한 바퀴 더! 쳐! 으! 으, 역겨워.
어, 어, 가자, 가자, 가자. 제발 끝. 아, 끝이 아니야! 아, 뭐야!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이게 뭡니까? 뭐지? 침착해, 침착해. 뭐, 뭐야? 아, 아니. 아니, 뭐야? 아니, 뭐야? 들어오는 게 아니었다고? 응?
뭐긴요, 귀죽.
아니, 왜요? 아, 여태껏 이거, 이거 시켜놓고 왜 들어오지 말래? 개 뜬금없네, 낚시가?
누가 별풍선 몰카라고 말해줘.
아, 안 들어오는 거였어. 들어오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요 밑에 길이 뚫리잖아.
밤새도록 돌아가는 관감차.
하, 참. 이거 버섯 있어야지 뚫을 수 있습니다. 계속 돌다 보면 하늘에서 폭탄이 하나 더 떨어지지 않을까?
헛된 희망.
앵두로님 아까 이 맵 시작할 때.
어, 그래, 이거야. 그래, 이거야. 그래, 이거야. 그래, 그래, 이거야. 어, 이거 좋다. 어, 그래, 이거야. 그래, 그래, 이거야. 그래, 이거. 아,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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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아, 씨. 아, 검은꽃은 생각 못했어. 아, 맞다. 검은꽃. 아, 씨. 아, 어, 저렇게 했는데 벌써 검은꽃이 떨어져. 오, 두 바퀴.
속전속결이라도 다음 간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서 검은꽃 앞에서 살짝 영 점 일 초 멈추면은 딱 될 것 같아. 영 점 이 초 멈추면은 딱 된다.
아우, 진짜 겁나 뺑뺑이 돌린다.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뺑뺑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너무한데? 천천히야 이거? 몰라. 아! 아니! 완벽해. 으흠. 이게 그러니까 이씨. 정말 어이가 없네. 아. 아,
뺑뺑이 도느라 빡친 두로님도 고생하셨고 브금 듣느라 미칠 뻔한 시청자들도 고생하셨어요. 한동안 이 브금은 듣기 싫네요.
아, 그러니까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시달려가지고요. 너무 마이너스 기운이었는데 개같아 맵이. 아, 솔직히 잘 만들었다. 솔직히 난 좋아요 눌러주고 싶습니다. 근데 그 첫 번째 페이지에 그 멍멍이, 멍멍이, 세이브 간격, 그 미묘하게 낮은 천장 등등등등등, 그것 때문이라도 싫어요로 한 구십구 개 박아버리고 싶은데 솔직히 너무 잘 만들었거든?
첫 클리어 축하합니다. 맘고생 심하셨을 듯 하네요.
음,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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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아까 오만 원은 짜증날 때 받으셨지만 이번 오만 원은 기쁘게 받으시겠죠?
에이,
웃어주세요, 두로님.
아이, 그래야지요. 아리 낑낑님 오만 원 후원 고맙습니다.
총 플레이 타임 세 시간 삼십 분. 세이브까지 두 시간 사십칠 분.
아이, 딱 좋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그레이커야.
아, 오케이. 나 괜찮아졌어. 괜찮아졌어. 솔직히 그래, 기분이다.
솔직히 잘 만들었습니다. 어, 좀 뇌절이 심하긴 했어도 대단했던 것 같아. 어, 그리고 댓글은요, 이런 거는 그냥 얘가 제일 띠껍거든요.
모자라지만 방종 후 밥값하십시오.
그냥 이거 박아버리면은 좀 제작자가 빡칠 듯. 윙크 한번 해주고.